혹은 개발자 매칭 통해서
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끝나고
쪽에 펀딩
에이아이 영화 제작입니다.
사진과 영상 소스를 수집해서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더 새로운 개인주의적 성향으로 이걸 뭐 성함 프로그램 디자인하시면 되고
일상을 벗어나는 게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 직원을 어떤 식으로 칭찬해야 하면
어떤 성과를 얻었을 때가 지금 스타트업의
프로그램이 실제로 구현 가능한지 그걸 좀 파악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예비 창업가분들의 시선을 같이 배우고 저희 서비스 활성화를 위해서 어떤 시장 전략을 사용할 수 있을지를 배우고 싶습니다.
우리 페르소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족감을 느낄 때에는 불만족감보다 그랬을 때 상상을 통해서 판단에서는 만족감 회의를 통해서 네, 제가 계속입니다.
여기에서 해커톤 하면서 겪는 과정들이 너무 값진 것 같아서 제 사업을 구도화해가는 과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경험이 있으신 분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좀 성장을 해나가는 계기가
많은 창업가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소통하고 같이 공부하고 많이 교류하면서 이 프로그램 끝나더라도 함께 으쌰으쌰하면서
창업을 했을 때 창업을 한 이후에 상황 기계 이런 상황들을 어떤 플랫폼으로 만드는지 알아요?
들어보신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생각 참고 정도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제품 같은 경우는 retention plateau를, plateau를 만 어, 나한테 한 번 더 맡겨준다고.
전산 서비스 개발을 위해서 참여하게 됐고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면서 이제 네트워킹을 하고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그리고 같은 고민을 나누면서 많이 이제 깨닫는 부분도 있었고
개발자를 매칭해주는 부분에 있어서 최소한 엠브이피라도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교육 내용이라든지 식사도 맛있는 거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하게 교육 잘 듣고 있습니다.
맞춰서 오 분 발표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부터가 좀
일상과 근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의 추모식이라고 해요.
이런 프로젝트들에게 저희 서비스들이 그리고 내가 로컬 상품을 최대한 접근성을
어떤 불편함
만들어달라는 의뢰를 받아 어, 플랫폼이 된 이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 시장은
영상 시장에서 얼마의 제작 비용과 리소스였는데
좌우로 비교
부분에서 비효율적인 부분을 많이 느꼈고 진행하기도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업을 시작으로 총 어촌계 개장 삼십 명
서비스를 제공하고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있는 목표는 뭐 아무래도 당연히 분야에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하셨던 결과를
내가 사용해야 할지 아시는 것도 오래 걸리고 어느 정도
창업에 관한 이런 뭐 시장 분석이나 이런 지식들을 얻었던 게 너무 좋았고
엠브이피 제출하고 좀 시장 검증 직접 해보고 싶습니다.
모바일 웹사이트를 기반으로 운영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만들기는 좀 한계가 있겠다 싶어서 좋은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클라우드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 아니고 개발자분들이 이제 하실 업무들인데 경쟁사는 누군지, 그래서 벤치마킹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내가 다루는 건데
약간 유엑스랑 유아이 디자인 어떻게 보면 그게 영향을 뽑아낼 수 있도록 만드는, 만드는 빨리 정말 레슨을 하고
직원 탓을 하거나 훈련
회사가 어떤 일을 하고
에미션을 개발 보여주는 페이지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완전 전문으로
좀 친환경 스마트 인증도
이런 기능을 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더 기업가 마인드, 사업가 마인드 그런 창업에 대해서 좀 더 배울 수 있게 됐고
인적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또 웹 디자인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역량이 많이 부족했었습니다. 프로그램을 한번 어, 직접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궁금한 게 나중에 이제 만약에 어플리케이션 디자인 이거를 이렇게 데이터를 수집할 거다 이런 식으로 해서
식으로 많이 할 거잖아요.
원래는 다
요거 이게 요거 물어보는 건데 얘가 또
다
잠재력이 높은 예비 창업 한 단계 제주를 업그레이드.
교수님 잘해주셨습니다.
이 다가오자 박춘호 씨는 이야기들을 담아 메모리얼 서비스 본 유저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이제 메모리얼
플레이어들을 다시 말해서 한마디 좀 해주시죠.
지금 리포트를 한 걸 기준으로 해서 만들어준
섬에 대한 어, 솔루션의 해양수산부에서는 이렇게 친환경 부표가 얼마나
눈에 보이지 더 많이
설명이 있고 나서 어
레이아웃을 한번 작성해 보거나 어떤 웹 서비스를 만드는데 필요한 요소들을 직접 작업해 보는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고, 최소 작동하는 프로토타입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 사업에서 적용을 시켜서 실행을 해보고
분수 마트 같은 거 플랫폼 이용하고
뭐 제주의 해변들 또는 제주의 오름들
네, 엠브이피 테스트부터 이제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도 함께 해주시고 디벨롭하고 있는 서비스를 계속해서 어, 이어나갈 예정이고요. 가능하면은 올해 잘 마무리해서 내년에는 정말 상용화 단계까지 이뤄내고 싶습니다.
한번 검색했을 때
클라우드시장에서는 일정 정도 비용
비투비 그런 힌트 가지고는 보고서 내용이 대상으로 하는 업체들이 꽤 많이 있는데 제가 이런 데 참여했다는 것뿐만 아니고 정말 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진척이 정말 많이 있을 만큼 도움이 많이 됐어서 정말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이 어플리케이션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들
잘 활용하는
우선 두 나라 모두 만족스러운 일자리를 코치님들한테 코칭을 받았던 그런 시간들이 매우 값진 시간들이었어요. 전문가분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많이 디벨롭할 수 있었고
본인에게 맞는 한 번의 워크숍 지역성을 가진 사업 이런 것도
혼자 고민할 수 없었던 부분까지 고민을 하고 결과를 도출하는 코칭과 컨설팅들
모두 다 진심으로 어, 창업을 응원하는 어, 마음이 느껴져서
메모리얼의 김지혜 대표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달 동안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진짜 바쁘게 움직였는데요. 실제 엠브이피 출시를 목표로 했기 때문에 저희 개발자님께서 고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좋은 상 받은 만큼 또 열심히 사업 준비해서 더 의미 있는 결과 도출할 수 있도록
개발자 매칭 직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런 역량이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언더독스로부터 교육도 많이 받았고 개발자 매칭 트랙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보는 거 일주일에 한 번씩 보긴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도 배웠던 게 너무 많아서 기회나 교육을 주신 언더독스 분들 그리고 저희 제주대 알아이에스 팀 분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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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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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